아, 하이퍼, 티프입니다. 저녁에 켤 거면 오늘 아침에 왜 켰냐고요? 에, 그런 게 뭐가 중요해요. 그, 그, 예. 많이 보면 좋잖아요. 에? 그, 서로 많이 보면 좋지, 뭐가 네. 어, 여기 거없자 와 마코모도 와 디탭 이써 쏠까? 아니나와 리폰은 못 잡지. 빠스어 <목소리> 무슨 무기가 가장 좋냐고요? 그 일단 그 스나 맞으면 진짜 어이없긴 해요. 스나 잘 쓰면 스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야, 아 저중력 하지 말. 아, 아. 해숨났다. 하하, 어. 바로커 야, 씨, 오타쿠 녀석. 죽어 버리라고. 아 건우님 안녕하세요 투표 그거 p 로만 가능합니다 아 거봐아 애들 콤보도 많이 갖고 있네. 항상 첫판은잘된단 말이지. 하하. <laughs> 어, 좋지. <laughs> 아 리퍼 좋아. 어불가인데 이거 뭐지? 아 갈게 갈게 요 형님. 이 가야 돼? 에임이 좋다고요? 아니, 이거 반동 없는 반동 없는 거라서 그래요. 그래 보이는 거예요. 우리 이 시간 좀 걸릴 텐데, <목> 형님들? 와, 이걸 킬탈 당한다고요. 와, 진짜 이건 진짜 인생 어, 업적으로 이거 억울하다. 이거는 이건 아니지, 상도덕이 아니잖아. 이거는 <laughs> 이건 아니잖아요. 빨라잉 셀보보다 코보도가 좋은 것 같아. 제발요. 얘가 아닌데? 아니, 이거 억울한데요? 레식보다 어렵냐고요? 아니 레식보다는 쉽죠. 레식의 장점. 헤드 헤드샷 한 번? 그 장점이라 볼수 없는 게 헤드샷 한대 맞고 죽은 적이더 많아. <laughs> 장점니까요? 어. 레식의 장점은 생, 한번 생각해봤는데 어. 스, 스킨이 이쁘다. 오... 어... 네. 하하. 하하. 총알 내하 하하. 하하. 라 투명한 말하 이게 하하. 다왜 하하. 왜 총알을 안하어패세하하데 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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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치고 말래. 어. 와 치고 말래 너무 좋아. 좋아요. 라이언? 아, 라이언 오네바지. 뭐 어다 풀인데? 이거. 이건 진짜 이제 파밍 피좀 없고 님들이 무탄만 주면 돼요. 무말인지알겠죠 무탄만 주시면 돼요, 진짜로. 아, 저주님, 이벤트 말고 못한다 <laughs> 아, 니들 저, 저게요 저 여기 저어와이벤 어, 저거 뭐였다고 와! 내 위에 있어. 잡아, 잡을 수 있지, 너희들? 잡을 수 있을걸? 괜히 잡다가 내가, 아이, 그닥 그냥... 가 참을 수 없다. 나이스! 왕강 컷. Only six players left. 왕가 처음에 먹으면 너무 안 좋아. 저건 너무 엄청난 자신감이었어. 나기인줄 알았잖아. Reloaded. 싸우게 주고 갈게요. 갈요갈게요 그냥. 싸우지 맙시다. 에? 5 아 이제 콤모도 효과가 좀 별론데. 형님들 무탄 주세요. 저 중력하지 말고 무탄 주세요. 진짜로요. 와. 뭐었다고? 야, 얘들아, 조고 조지 안 하니? 너희들 아니, 날 때리는 게 아니고, 이 자식아, 그렇지? 누가 나 때렸어? 방금 진짜 어, 내막 남았네. 와! 와벽 세우는거 미쳤다 아 에임 좀만 좋았어도 와우 Nice, <laughs> carry. <laughs>